I love you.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
이천십오 년도 이월 일일 카카오 게임 쿠키런 킹덤을 통해 우리에게 온 캐릭터. 이 쿠키 모양 캐릭터들을 아시나요? 달리기 하면서 레벨업하는 게임이었던 쿠키런에서 캐릭터도 다양해지고 세계관이 확장되어 돌아온 쿠키런 킹덤. 그 중에서도 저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름다운 캐릭터를 그려볼게요. 마법사, 달, 밤하늘, 아르테미스, 그리고 셀레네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이 친구의 이름은 달빛술사 쿠키입니다. 영문명은 문라이트 쿠키. 자, 그럼 그림을 그리기에 앞서 이 캐릭터를 저만의 방식으로 분석해 볼게요. 선택과 집중을 통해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친구를 대표하는 색을 캐치해 볼까요? 짙은 밤하늘이 떠오르는 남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어요. 의상도 비슷한 색상의 남색을 사용해 주었고요. 중간중간 하얀색으로 포인트를 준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느낌의 흩날리는 남색 머리카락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고, 꿈을 꾸는 설정인 캐릭터니까 아마도 이 모자가 파자마 모자라고 생각이 돼요. 위로 힘있게 뻗은 이 모자를 파자마 모자처럼 조금 축 늘어진 느낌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달빛술사 쿠키의 눈동자 색깔이 참 예쁜데요. 보라색과 파란색의 사이, 또 약간 파스텔 느낌을 내준 이 오묘한 색감을 눈동자에 잘 담아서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캐릭터는 이 달 모양의 열쇠 마법봉을 통해서 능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게 얼굴 옆쪽에 나오면 좋겠어요. 그냥 있으면 조금 어색하니까 이런 식으로 아련하게 기도하듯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을 내주고 싶어요. 그리고 버릴 거, 버릴 것도 한번 정해볼게요. 모자 쪽에 뾰족한 장식이 너무 커서 조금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그만 뿔장식으로 바꿔서 표현하면 좋을 것 같고, 하얀색 장갑을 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손가락 부분이 보이도록 하얀색 토시 정도로 바꿔줄게요. 손이 잘 보여야 감정을 더 극대화되도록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쿠키인 얼굴을 사람 얼굴로 바꿔줄게요. 실제 사람의 얼굴과 동작을 참고해서 달빛술사 쿠키의 특성들을 한 스푼 얹어준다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얼굴은 이걸 참고했어요. 아련한 느낌으로 하늘을 올려다보는 표정과 반짝반짝하는 눈동자가 딱 달빛술사 쿠키의 느낌을 나타내주는 것 같아요. 잠옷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깨 쪽에 프릴 장식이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겨울 같은 시간 속에서 봄 같은 꿈을 꾸어요. 당신은 지금 깨어있나요? 달빛술사 쿠키는 꿈을 꾸고 있을 때 더욱 강해지는 마법 능력을 가진 캐릭터예요. 겨울 같은 시간 속에서 봄 같은 꿈을 꾼다는 대사가 참 마음에 들어요. 춥고 어두운 밤을 걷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제가 작은 용기가 되어드리고 싶어요. 달빛술사 쿠키에게 꿈이란 잠을 자면서 꾸는 것 말고도 자신만의 소망을 이루는 꿈을 뜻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꿈을 꾸는 사람의 눈동자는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의 꿈은 늘 꿈에서 그쳐버리곤 해요. 한때는 무엇을 꿈꿨었지. 한때는 내가 세상의 주인공이 될 줄 알았어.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봤고 또 이야기해봤을 거예요. 우리가 게임 속 캐릭터처럼 초능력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꿈은 꿀 수 있어요. 그것도 아주 쉽게요. 긴긴 밤과 같은 시간을 보내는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저는 얼토당토하는 상상이라도 시작해보라고 이야기해 줄 거예요. 커다랗고 폭신폭신한 곰인형의 배 위로 떨어졌다던가, 햇볕이 따사로운 날 구름 사이를 날아다닌다던가 하는 그런 허무맹랑한 상상이라도 좋아요. 어떤 것이든 좋아요. 내가 이룰 수 없어 보이는, 손에 닿을 것 같지 않은 여러분의 꿈을 그냥 두 눈 감고 떠올려 보기만 하는 거예요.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상상하던 이상적 모습이 나의 일상이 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내가 꿈꾸던 많은 것들이 내 일상 속에 들어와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되어버린 상황. 그런 상황이 정말로 내 눈앞에 벌어지면 어떤 모습일지 자세하게 상상해 보세요. 내 눈앞에다가 당장 그 꿈을 이룬 내 모습을 가져다 놓는 거예요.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우리는 그 느낌을 계속 유지하려고 해야 해요. 옆에서 누군가 안 될 거라고 나를 흔들어도 끝까지 자신감을 이어나가 주세요. 우리의 생각은 온전히 우리의 것이어야 해요.
주변 상황이 어떻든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은 상황에 의해 좌우되지 않아야 해요. 여러분의 생각과 꿈을 뚜렷이 상상하고 그걸 순수하게 믿고 행동해주세요. 나의 가능성을 끝없이 펼쳐놓고 행동을 꼭 하셔야 해요. 자세하게 상상하고 그 중에 하나라도 꼭 나의 일상으로 끌어들이세요. 어제와 다른 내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은 그 일을 해낼 수 있어요. 제가 하나의 믿음이 되어드릴게요. 오늘 당신의 하루가 겨울처럼 어두운 시간이어도 꿈은 봄처럼 따스하게 꿀 수 있도록 말이에요.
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 작은 해 복에도 웃을 수 있게.